와, 뭐야, 이거 개멋있다.
이거 보급 왜 안 되나요?
오, 지렸다.
혹시 스무 개씩 사니까 씨 칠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혹시 L 유이씨 많이 남으신 분?
라이트
<laughs>
랭님 그건 리셋 아니에요?
아, 안 눌렀어, 안 눌렀어.
저 이만 오천 원 있어요.
아, 그러면 상관없어.
지리님 제가 좀 보내드릴게요.
예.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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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어차피 백팩하고 undersuit만 여기서 살 거고 아머는 거기 뭐, 포토 오리사에서 팔거든요.
이거 자동 착륙 뭐였죠?
N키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요. 착륙 허가
가시죠.
아, 권총 하나 장만했습니다.
예.
탄창 사야 되는데.
보냈습니다.
탄창은 다 팔아요.
잠깐만.
탄창은 어디든 다 팔아요.
내려 내려오는 게 C 아니야?
음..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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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아니야 C 아니야.
얘가 무슨 탄창 쓰는지.
어 이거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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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이거 내려가 내려가는 게 뭐지?
그...
<laughs> 컨트롤?
혹시 더 보내드려야 돼요?
사, 사신총이 코다총 아니에요? 리볼버?
예예예예 예, 예,
예. 예, 그 탄창 있어요.
우리 저분들 캐럭으로 갈까요?
네, 가시죠.
저, 저 이거 함선 좀 넣고 가죠.
아, 네.
네.
앞으로 쏠려 있어요? 이렇게? 딱 맞아?
아, 나오시죠.
저희 관광버스는 못 타고 가나요?
아, 예,
관광.
이거 어, 어, 됐다.
어이 뭐야? 누가 누가 기지에 박았네요.
캐럭 이거 그냥 여기다 두고 간다는데?
나오세요. 그쪽이 아니라
이거 부활용 그냥 다른 거
이거
아,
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드디어 도착했다.
이거 누가 가져갈 수 있지 않아요?
제가 타 있어요. 조종석에.
엔진 off.
다
오케이.
어, 캐럭을 넣을 수가 없잖아 여기도.
그러니까 리스폰을 다 등록하셨으면 제가 이거를 배를 띄워가지고 다른 데다 둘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혹시라도 죽으시면 캐럭에서 다시 부활해서
아.
여기서 권총 빼면
다시 오면
이거 포토 일, 삼 번 들어갔다 나와야지.
마을에서는 못 뽑아요.
그 뭐야 그거 받는 거 아니에요? 그죠?
어떤 거를요?
그 뭐 인장인가 뭔가 준다고 했잖아요.
인장?
아 맞네 맞네 맞네. 그 계정에 인장 받을 수 있는 거 뭐 받을 수 있다 하잖아요.
네, 뭐 인장인가 뭔가 뭐 약장인가 뭔가 그거 준다고 해가지고.
네.
혹시 모르니까 찍고 와보죠.
어, 죄송합니다.
경락고 구 번요.
물, 물 어디서 팔지? 으아.
어, 모르겠어요.
어, 칠 번 패드로 가자. 칠 번 패드. 거기 아르고 몰 그 불러놨어. 아르고 엠피유브이.
아, 삼 층이었나? 아이고.
칠 번이 어디야?
칠 번
뒤쪽.
해머헤드를 뽑아야 되나?
칠 번으로 가요?
우리 뒤에 몇 번?
아니, 아니, 저랑 캔님만 그 비행기 타고 가려고.
어디로 가요?
이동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저희가 그, 그 캐럭으로 가려고 퀀텀 안 되는 조그만 거 하나 불렀어.
음.
아,
요.
아, 우리 영 번 패드네요. 아트록스님. D구역의 영 번 패드.
아르고는 정말 간만에 부르는 거.
참, 참선님 계신가요?
이름이 콜세. 어, 왜, 왜, 왜 이래?
이거 보조석 없잖아요? 네, 일 인석.
예.
네. 네.
어떤 거요? 예.
저희 D구역에 왔거든요.
착륙을 했으면은 지금 아마 다른 분들 A 구역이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일단은 배를 스톡시키고 A 구역에 갈 만한 작은 배 하나 타신 다음에 A 구역으로 넘어가세요.
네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저 배를 여기다 넣어놓고 캐럭.
그 단말기에서 함선 소환하는 데 보면은 그 스토어 시킬 수가 있어요, 다시.
아, 이거 십, 십팔 엑스 이거 이거 타고 가죠?
뱅크님.
네.
이거 캐럭 이거 램프 안 따도 돼요?
네. 그래야 나중에 죽으신 분들 다시 나와서.
아, 아니 그 파티원 말고 외부인이 어슬렁거리는 것 같아가지고 하네.
아, 상관없어요. 조종석을 제가 잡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아, 공칠이에요.
그래서 총을 쏠 수가 없으니까 저를 죽일 수도 없어요.
공칠 덱.
예.
그 이거
아, 저쪽이네요.
네, 출발합니다.
예.
어, 만달님.
어디로 가야 배를 탈 수 있죠?
이쪽이요.
물, 물 어디서 팔죠?
여기가 그 뭐지 그 기상이어가지고
물 그 포트홀리사 무기 파는 데 가면은 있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근데 이 드레이크 콜세어 신기하네요.
코톨리산 다 있어요. 병원 빼고.
낑겼다 안돼!
함선 뽑은 상태에서 다른 함선 못 뽑던가요?
두 대까지 뽑을 수 있는데
아, 뒤질 뻔.
하나를 띄워야 돼요.
앉는 데가 없어요.
어, 여기 있는데요?
안 띄우면은 그냥 교체돼 버려요.
아, 나이스. 이거 엔진 옛날에 한 번은 키리키가 있었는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
R.
R.
R? R?
시작하고 그러니까 타고 나서 바로 R.
어, 안 앉아지네.
루트는 잡았는데 왜 마크가
아, 저 캐릭 때문에
의자는 있는데 안 앉아지네요. 이상하게.
어? 쉣 나올 텐데.
미션입니다. 미션입니다. 와, 빠르다.
따로 뽑으려면은 그냥 소형 하나 가, 가져가가지고 다른 행성에서 뽑아야 될 듯.
아, 맞다. 여기 덱 무조건 내리면 안 되잖아요. 아.
착륙 시켜야죠.
착륙시키면 저거 저거 되지 않아요?
그러니까 착륙 요청을 하고 내려야죠.
아.
근데 저는 웃긴 게 아까 가자마자 바로 지정해 주더라고요.
아,
그러니까요. 지정을 받아가지고.
핵선님 똑같으신 것 같은데.
어, 어, 됐다. 어, 됐다. 센스 있게 해줬네 이번엔.
물. 어, 이거 헬, 헬멧 어떻게 쓰나요?
헬멧이요? 그거 I키 누르셔서 드래그 헬멧 집으신 다음에 드래그해서 캐릭터에다가 얼굴에다 갖다 붙이면은.
아, 감사합니다.
됐다. Yes.
혹시 공용 복장이 저번에 그 빨강 복장인가요?